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28일자 투자 이슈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급등할 거를 제 구독자라면은 몰랐을 리가 없기는 한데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오늘 주가가 꽤 많이 기회를 줘가지고 잠깐 분봉 한번 볼게요. 아침에 수급 주다가 주가가 밀릴 때 점심쯤에 타점을 또 줘가지고 아마 여기서 단타 들어오신 개인분들도 많을 텐데요. 제주반도체가 얼마까지 올라가려고 작전 스위치를 켰는지 한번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심지어 SK하이닉스가 자사주를 소각한다는 공시와 실적 발표를 했어요. 실적 발표하면서 지금 넥스트레이드 때 제주반도체도 올라가고 하이닉스도 올라가고 거의 모든 반도체주가 지금 시간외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엄청나게 좋은 분위기를 편승해서 바라봐야 되는 공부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솔직히 오늘처럼 주가가 올라갈 때 그 뭐라고 떠들어도 여러분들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더 올라간다 하겠지 뭐 특이할 게 있어요? 특이할 게 딱히 뭐 대단한 건 없지만 여러분들과 제주반도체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어느 정도 떠들 자신은 있거든요. 근데 어제 방송보다 잘 찍을 자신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은 좀 황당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어제 촬영했던 거를 잠깐만 들려드려도 될까요? 그걸 들려드린 다음에 얼마까지 올라갈지 감히 예언 한번 해볼 거니까 진짜로 그 가격 하나 한번 지켜봐 주실 분들은 어제 방송 예습을 같이 해볼 겁니다. 여기 보면은 23시간 전에 제주반도체를 촬영을 해가지고요. 조회수가 8,900회, 좋아요가 600회 정도가 나온 영상이 하나 있는데 아마 제주반도체 촬영하는 사람 중에서는 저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올 수가 없을걸요. 어떤 내용을 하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지 한번 들어보세요. 요즘 제주반도체 차트 걱정할 게 하나도 없기는 한데 그 종호토론방 가보니까 제주반도체 세력버스님 어떻게 된 거예요? 오른다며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번 주에 대장주로 움직일 수 있는 후보로 드린 거 기억하시죠? 아직 화요일이에요. 시간 남아 있습니다. 내일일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급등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필요한 덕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제주반도체 운전하는 세력이 어떤 애들인가에 대해서는 꼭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좋겠어서 자, 일단 여기까지 들려드리고 세력들이 제주반도체를 운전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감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제주반도체를 꽤 오래 공부한 사람입니다. 뭐라고 떠드나 한번 들어보실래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주반도체를 제가 사고 팔 때 영상을 남겨놔요. 언제 사냐면 예를 들어 여기 제가 1월 16일 날 주가가 9,800원일 때 제주반도체 세력은 미친 사람들이라면서 매수하자고 방송을 했었는데 그게 1년 전 1월이에요. 1년 전에 25년도 1월 16일 날 9,800원에 매수하자 할 때 제가 구독자분들과 수익률이 0.4% 손실 중에서 지금 279% 수익 중이거든요. 언제 오르고 떨어질지 맞추는 방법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따라와야 되는데, 나중에 이 친구를 2월 14일 날 단기적으로 매도하자고 방송을 이렇게 하는 게 보이시죠? 2월 14일 이후로 주가가 떨어졌나 한번 볼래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2월 14일이 여기에요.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제가 오늘 매수했더라도 비싸게 팔 수 있다면서 8월 29일 날 타점을 하나 드리고 나서 나중에 8월 29일이 여기에요. 주가가 올라갔죠. 10월 10일 날 또 주가가 떨어진다고 죽었다 깨어나도 못 올라가는 자리라면서 팔자 그러고 12월 22일 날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에 제가 앞으로 잘하는 거 하나 보여드린다면서 뭐라 했는지도 잠깐 들려드려 볼게요. 잘하는 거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우리 제주반도체 한 주쯤은 더 살 수 있는 돈 있잖아요. 그쵸? 오늘 한번 19,100원에 한번 더 사보시거나 가지고 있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여기 25년도 12월 22일 날 실제로 바로 영상 올려드렸었고 그런 영상을 찍는 채널입니다. 제주반도체 요점 정리를 하자면 과거에 여기 1번 자리에서 매수해서 2번 자리에서 팔고 3번 자리에서 매수해서 4번에서 팔고 5번 자리에서 매수한 다음에 요번에 한 번 더 샀어요. 더 사서 급등할 걸 알았는데 이렇게 과거 내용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랑하려고 일 수도 있죠. 자랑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 잘하면 구독을 해야겠네라는 생각이 드시겠죠. 근데 그것보다도 제가 유튜브를 저도 시청하는 입장이었을 때 너무 짜증나는 게 하나 있어요. 주가가 누가 봐도 떨어질 만한 자리인데 죽었다 깨어나도 떨어질 만한 자리인데 자꾸 오른다고만 촬영하는 곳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곳들이 싫었어요. 그래서 떨어질 땐 떨어진다고 실제로 방송을 해버리니까 구독자가 정말 많이 늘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올라가서 행복하시죠? 저도요. 막 심장이 간질간질하고 오늘 밤에 어떤 걸 먹을까 별의별 생각도 다 들고 그런 즐거운 시간을 오늘 밤에 보내긴 하겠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겪어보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시기 때는 항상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서 크게 빠질 거를 대처하는 게 중요했고, 그 교훈을 여러분들한테 간접적으로 예전에 매도했던 자리가 이런 데가 있는데 그 매도 자리를 같이 찾아보자고 하는 거예요. 제주반도체는 여러분들이 알지 모르겠지만, 물론 아시겠지만 제주반도체는 지금 신용 비율이 몇 퍼센트예요? 6%짜리 시총 1조 원의 기업이에요.
시총 1조 원의 신용비율이 6%면 신용 물량만 600억 정도가 된다는 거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무거워져서 떨어질 수 있죠. 물론 제주반도체 기업의 내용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제주반도체는 S램, D램, 저전력 칩들, 그리고 뭐 IoT 칩들 이런 것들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를 대체할 수도 있는 알파 시장을 가지고 있는 대단한 친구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주반도체 기대하고 있는 게 있어요. 실적이요. 근데 제주반도체는 실적을 분기 실적 때 공개를 하지 다른 대형주처럼 미리 잠정 실적을 공개해주고 그런 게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실적 발표까지는 시간이 남아 있어서 수급을 주다 말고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할 수도 있어가지고 우리가 오늘 공부해야 될 거는 단기 고점이에요. 자, 그러면 배경 지식은 충분히 전달드렸고 이번에 급등하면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항상 제주반도체는요, 파란색 선까지, 파란색 선까지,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쉬운데 파란색 선을 찍고 주가가 떨어지는 것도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번에 계단형 상승이 나올 때 걸리적거리는 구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겁니다. 공부하기 전에 딱 짚어서 가격부터 알려드려 볼게요. 갑자기 제가 뭐라 그럴 거냐면 여러분들 제주반도체는 46,000원에서 51,000원에 저항이 하나 있고 이 가격을 돌파하면은 62,000원도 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뭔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안 간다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요 가격대에서 제주반도체에 누가 매도를 많이 하면 이게 조금 애매해지긴 했는데 제주반도체의 기존 주포가 신한과 외인이거든요. 그래서 신한이 매수하면 급등이 나와요. 오늘 신한이 운전한 거 다들 아시죠? 아침에 20만 주 팔다가 오후에 6만 주 매수로 끝났잖아요. 모르신다면 여러분들도 같이 수급 분석법 공부하면 돼요. 그리고 애매한 게 하나가 있는데 지난번에 주가가 급등할 때 외국인이 주포였는데 이번에 급등할 때 기관이 주포라서 요거는 저랑 물론 손바뀐 개념도 있어가지고 살펴봐야겠지만 내일 외인이 매수를 많이 해주기 시작하면서 어디 46,000원대를 소화를 하면은 홀딩을, 그리고 기관이 매수하면 우리가 상황 좀 지켜보는 변수가 등장하니까 내일 누가 사주는지 저랑 모니터링 하시고, 그리고 내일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의 4분기 실적에 대한 IR 행사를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변수가 나타날 수 있어가지고 미리 예습 하나 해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제주반도체 우리 채널에서 매도를 나갔던 지난번처럼 주가가 떨어지는 자리를 이번에 제가 만약에 매도하자고 여러분들한테도 영상을 올려드려가지고 팔자 그러면 조금이라도 공감하고 팔 자신이 좀 생기셨다면 여러분들도 구독하세요. 그리고 저는 제주반도체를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과 사고 팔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남아있지만 실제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있죠. 실제로 여기 2월 14일 날 제주반도체가 갭상승하고 주가가 밀려서 이렇게 떨어질 거면 갭자리에서 매도하고 싶지 누가 이거 음봉 다 차고 매도하고 싶겠어요. 그쵸? 우리 채널은 실시간으로 매도를 할 때는 영상 찍고 앉아있으면 늦어요. 그래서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냐면 여기 2월 14일 날 제가 문자 드릴 때 캡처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2월 14일 날 플러스 10% 중일 때 세력이 매도하는 걸 보면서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우리가 19,000원에 팔았더니 어디까지 주가가 떨어졌냐면 15,000원까지 주가가 떨어지거든요. 이런 자리를 앞으로 보이면 장중이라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혹시나 이런 캔들이 뜨면 같이 팔아보실 분들은 제 구독자분들한테 문자가 나가는 게 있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문자를 못 보내드려서 제가 휴대폰 번호 하나 적어놨어요. 제 번호는 010-4451-5019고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타점들 문자로 드리니까 받아가시고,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홀라당 팔라는 게 아니에요. 영상 보러 오시라고 제가 홍보하는 거니까 영상 보러 오셔서 제가 매도하자 할 때 어떤 현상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냐면, 제주반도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세력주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요 가격 전후에서 외인과 신한이 제일 중요한 기준이고, 그리고 요즘 기관이 작전을 하고 있으니까 기관까지 해가지고 3대장 세력을 봅시다. 그래서 얘네가 매도를 많이 하면 주가가 더 오르겠어요. 근데 요 가격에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서 세력이 안 팔면 계단형 상승이 또 나올 겁니다. 과연 헤드앤숄더가 될 것이냐 계단형 상승이 나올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하나 해드린 다음에 요 1차 저항을 이겨내면 얼마까지 올라갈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런 주가를 형성하고 나서 파란 시선 부분부터 예시 종목처럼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미리 가격을 알려드린 거 제가 맞게 분석한 거죠. 그리고 요런 가격을 찍었을 때 주가가 더 올라갈 거면 2차 목표 주가가 나올 텐데 2차 목표 주가의 근거는요, 파란색 선이 어디까지 높아지냐입니다. 근데 제가 이 파란색 선을 개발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높아질지 지금쯤부터는 계산이 가능한데 72,000원까지 이 파란색 선이 높아질 거예요. 72,000원 간다 해서 제주반도체가 비싼 게 아니거든요. 반도체 가격이 워낙 많이 올라가는데 제주반도체가 뭘 만드는 회사인지 알고 매매하시면은 당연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D램과 낸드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D램과 낸드 가격이 지금 계속 비싸지고 있고, 미국에서는 낸드의 차세대 시장이 밝아지고 있기 때문에 샌디스크 같은 기업도 주가가 엄청 많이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가 못 올라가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이제 반영되기 시작했으니까 지금부터 시간과 수급 싸움입니다. 세력이 매도할 때까지 들고 갈 텐데 이 가격대에서 세력이 매도를 많이 하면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추세 상승에 이렇게 만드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요 가격을 찍었을 때 반도체가 대박이 날 거라면 세력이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조금은 팔 수 있지만 많이는 안 팔 겁니다. 그래서 홀딩하는 자리가 생기면 알려드릴게요. 아직 혹시 이해가 안 되시거나 제가 요 가격에서 오를지 떨어질지 모르는 것처럼 보이신다면 조금만 쉬운 얘기 하나만 해드릴게요. 제주반도체가 저항선이 여기 있습니다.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이 가격을 찍었을 때 매동 봐야지 알 수 있지, 지금부터 요것보다 더 많이 올라간다고 분석하면 저는 틀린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제가 공부한 내용은 제주반도체를 이렇게 공부해 왔기 때문에 과거에도 저희 채널에서 사고 팔지 말아야 될 곳들을 공부해서 690%를 수익을 냈거든요. 이때 방송도 남아있습니다. 구독자분들과 저때 매도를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영상이 남아있냐면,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기 보면은 그때가 이제 여기 보면은 24년도 1월인데 그때 수익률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692%였어요. 그때 제가 주가가 마이너스 90%까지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먹으려다가 큰일 난다고 팔자고 했던 영상이 남아있으니까 이런 매도 타점을 찾는 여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따라와 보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뵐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